Hi. 오늘은 뭐 할 거냐면 할 게 없어. 뭐 하냐면, 자, 심심해서 찍는 영상이긴 한데 이해해주삼. 아, 머리를 해보자. 자, 오늘은 머리 만지는 영상을 찍을 거예요. 알았죠? 그러니까 머리 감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씻고 왔는데 기다려봐요. 위에 옷 좀 갈아입고 오게. 머리 말리기 전에 에센스를 바르고 시작해. 에센스를 바르고, 어우 쉣. 네, 5대5 애즈펌 적응기를 해볼게요. 2020년도 남자머리 애즈펌. 자, 5대5를 갈라줄게요. 가른 상태에서 또 마릅니다. 아니, 열을 줍니다. 애즈펌 완성. 자, 뻥이고요. 아, 뒤에 안 말랐어. 뒤에 말리고 여기를 이제 이렇게 볼륨 줘야 되거든요. 이렇게 이게 뭔지 알죠? 뭔지 알죠? 그래서 이거 이렇게 잡고 이렇게 말려. 열을 줄 거예요. 열을 준 다음에 차가운 바람만 다시 말려주면 이 상태 유지가 돼요. 봐봐요. 그럼 이렇게 이런 S자 모양이 되죠? 더 해야겠네. 뭐야, 아, 넘어왔어. 이렇게 넘어옵니다. 여기 반대로 똑같이 해줄게요. 굉장히 이상하게 됐는데? 6대4 느낌인데? 예, 결론은 했어요. 애즈펌 왁스 거의 이 정도 펴 바르고 이걸로 자, 이렇게 했죠. 이렇게 한 다음에 스프레이를 이제 싹 하면 고정이 됩니다. 머리 잘라야겠다. 아무튼 오늘 할 거 없을 때 머리를 만져봤습니다. 대충 만져도 이렇게 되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머리가 볼륨이 없는데? 자, 볼륨을 주려면 싹 갖고 와서 싹 이렇게 이렇게 볼륨 주는 겁니다. 여기도 탁 하다 다음에 탁 이렇게 볼륨. 유튜브 자완 구독 좋아요. <laughs> 자, 팔이 이렇게 돌아갑니다.